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야, 진짜 제발 니 이거 유튜브 한 번만 봐봐. 진짜 귀여워서 너 다시는 못 태어나.
싫어.
아, 에이, 완전 귀엽단 말이야.
싫어.
완전 귀엽게 생겼다.
야, 고정키 어떻게 예 아니면 아니요 뭐 눌러야 돼?
고정키 그 활성 안 하시겠습니까? 해. 고정키 꺼놔. 고정키를 꺼놓으면 되지.
어?
아, 다 그렇구나.
쇼스나. 얘 진짜 짱 못한다.
아, 여기 있다.
어?
뭐야, 짱 못하는 애한테 짱 못하는 게 죽어버렸는데? 아니,
<laughs> 내가
히읗, 히읗.
<laughs> 이게 꿀기네, 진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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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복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laughs> 인스타만에 인스타
아, 컨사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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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사이. 오, 야, 녹디까지. 아, 나와. 안돼.
빠졌어.
안돼. 누가 내 총알 씹었어.
미안해.
컨디 컨디. 삼컨디 삼컨.
날갈.
음. 나 피 삼이다, 야.
뭐야, 녹디.
컨대 없어. 슛.
다운.
오.
아, 내 건데. 이걸 먹네. 냠냠.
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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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얌.
야, 같이 열자.
준아, 감자 먹자.
하나 둘 셋.
와, 다 똑같은 캐릭터가. 야, 야, 이 쓰레기들아. 야, 녹디 녹디 녹디.
삼 아니 잘못 아니 나 잘못 뛰었어. 잘못 뛰었어.
아니 씨, 나만 가.
아니 나 나 갔잖아.
아, 난, 난 내가 가면 쇼스나, 쇼스나.
아이씨.
나 불킹 깠어 방금.
배신당했다.
아, 나는 그거 씹힐까 봐 나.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뭐야, 녹, 아, 뭐, 소스나 소스나.
너 멈췄는데?
귀요미 씹혀.
너 멈췄어.
지금 감자튀김 먹방 중이에요.
쇼스나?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야, 쇼, 쇼, 쇼.
뭐야, 이거 사람이야? 네.
아, 뜨거워. <laughs>
정면 정면 정면.
녹디.
봐봐봐.
나 필. 얘 숏이었어. 안 보여.
야, 얘 닉네임 좀 읽어봐. 동다리.
걔 씨발 새끼. 소스나. 어, 갔다 갔다. 왔다. 땅.
머머리와 빡빡이. 내가 감자튀김 먹어. <laughs>
와. 얼음 되게 조금 넣는다. 뜨거.
서든을 하는 건지 골목
아, 뜨거.
진짜 뜨겁지, 나, 진짜.
골목 식당을 온 건지.
아, 잘못 갔다.
어, 나 비켜야겠네.
아, 어디, 어딜 쏴? 실화야?
어, 씨발.
응? 아이고.
아니, 이거 왜 안 맞아?
앞에 정면.
다운.
음.
녹디야. 녹디 다운.
오.
갔다, 갔다, 갔다. 머리 갔다, 머리 갔다, 머리 갔다, 머리 갔다. 온다. 삼, 이, 일, 쓰리깡이다. 무조건 쓰리깡, 무조건 쓰리깡.
우와.
예.
아, 나이스.
오. 콜라 최고다.
콜콜랄라.
<laughs>
쇼스나 조심해.
이,
쇼스나, 쇼스나.
어, 왜 저래?
내가 꼭 잡는다, 쟤.
그래.
싫어.
야, 길게 째, 길게 째봐, 지훈아, 길게.
지켜보고 있-
보면 절대 안 연다.
포포포포. 야, 셀프, 셀프, 셀프 폭 맞았다. 쓰리, 매너박스.
전진에 녹이 있었다.
오케이, 오케이.
음.
정말 내가 띠, 어, 나이스.
실각 있었어.
롱폭, 롱폭, 롱폭.
실각 그대로. 실각. 아, 어, 쟤를 못 잡지?
닉네임 때문에 무서워서.
야.
니은자. 쓰리깡 같다.
음. 배부른데 맛있다.
뭐 먹었어?
아까 짜장면 먹었어.
짜장면?
<laughs>
넌 점심 짜파게티 해줬는데.
진짜? 거기 이렇게 짜파게티 좋아하시냐?
아, 반샷.
아, 까비.
아, 씨발.
아, 망한 것 같다.
아, 반샷. 아.
너만 보면 하고 싶어. 이게 내 말 안 듣지?
응.
어, 진짜 너무해.
몰라.
진짜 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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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너만 보면 하고 싶다고.
아, 제발 나와줘. 아, 돌.
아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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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아, 돌.
내가 보호해줄게.
아, 좀 나와.
지켜줄게, 지켜줄게.
아, 씨발, 아니, 나오라, 나오라.
아니, 지켜준다고. 지켜, 아,
나오라고.
아, 하면 안 되지.
지켜준다고.
그치, 절대 안 되지.
머리폭 안 맞았어.
아니, 내가 지켜준다 했잖아. 왜 그랬어?
아이, 이게 뭐 지켜주는 거야. 밖에다 날 먹잇감으로 하고 있는데.
아니, 아니, 아니야. 지켜주는 거야.
좀 배열을 상어를 낳기 위한 거의 오징어였어.
야, 장로 피오십.
얍. 중컨디. 삼컨디로.
야, 녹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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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녹이 녹이 녹이.
녹디로, 녹디로. 녹디, 녹디.
아, 큰일 났.
아, 나 알갈.
땡. 폭, 폭, 폭.
나 빠지는 거 찰게.
안 빠질 것 같은데?
아, 걔 째고 있어 좀. 나
난 점프하는 거 짤게. 아씨, 왜 내가.
나 피일이야 형.
<clears throat>
몸빵 할까? 몸빵 해줘?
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피 많은 사람이 먼저 가는 거지.
한번 믿어봐.
어?
쇼딘 해봐, 쇼딘 해봐.
없는데?
와, 언니 입술 뭐 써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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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있다.
갔다, 갔다, 갔다. 왔다, 왔다, 왔다. 점프했다. 왔다, 아! 야, 왜 이렇게 잘 써?
머리, 머리. 설대.
아니, 어.
와, 씨발 뭐야? 존나 방금 방금 씨발 존나 말이 안 나오네.
우와.
아니 방금 존나 안 닿는지 존나 예사 쏘지 않았냐? 아니, 아니 좀 아니 좀 뻔하긴 했는데 존나 그래도 거기서 야야 포 포 포.
나도 그렇게 녹았어. 지켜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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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줄게.
지켜줄게.
<laughs> 야, 나 갇혔어. 갇혀줄게.
지켜줄게.
지켜줄게, 지켜줄게.
아 존나 징그러. 캐릭터 똑같은 거 세 명이서.
아니, 지켜줄게, 지켜줄게.
지켜줄게. 지켜줄게.
갔다 와.
루나, 우리 봐봐.
지켜줄게.
오, 뭐야, 렉 걸린 것 같아.
<laughs>
<laughs> 진짜 렉 걸렸어.
바닥 쇼. 아니
음, 냠냠 굿.
얌얌.
그.
달라는 소리 내주나요?
오. 아. <laughs>
선비 피 일 달았다.
우리랑 게임하다 보니까 나쁜 거만 다 <laughs> 배운 것 같아.
아, 눈앞에 모기.
<laughs>
너 왜 주연이한테 목이라 그래?
아, 좀 나와봐, 엉덩이 좀.
날라다녀.
아, 엉덩이 좀 치워봐.
야 주연아 기다려봐.
아.
일로 와봐. 쇼 와봐. 쇼 와봐. 하나 둘 하면 들어가는 거야. 하나 둘 셋.
응.
클 클. 왼벽. 어, 야, 오른, 오른쪽 조심해.
어,
오른쪽 조심해.
패스포 같다.
오른쪽 조심해.
아니야, 왼쪽이야.
왼쪽 내가 짜줄게. 오른쪽 조심해.
머리, 머리.
아씨
야, 너, 너 이거 어떻게 알아?
정말 짤.
존나 아파. 아 존나 아파. 저 새끼 사기야. 저 새끼 핵쟁이야. 야 컨디 컨디.
아, 삼건디. 아, 뭐야, 모기 존나.
아 저 새끼 핵쟁이야 스발. 존나 아파.
그 목이 있지.
아이.
응.
아, 이건 또 뭐야, 이씨. 뭘 봐, 이씨. 넌 뭐야, 아.
아니 장로스타한테 죽어버리네.
아, 아.
와, 루나 누나 하면서 쫓아오면서 싸가지 없다.
야, 나 콜라 이만큼 먹었는데 그만 먹고 싶어.
아 잘못 눌렀어. 아씨.
<laughs>
한 모금 먹은 거 아니야?
폭 폭. 왼벽 폭.
왼벽 포.
<laughs> 열 모금이야, 지금.
컨디. 중, 중컨디, 중컨디. 너네 왜 그, 계속 같이, 같은 표정으로 계속 있어야 돼? 같은 자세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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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봐, 왜 봐, 왜?
컨디?
아니,
날
컨디 목적지.
아니,
방해하는 건데?
컨디 다운.
컨디 몰라. 빠졌을 거야. 내가, 내가 설대포 깔게.
아!
너 컨디포 까봐.
아니, 자꾸 슛 째는데 누가 옆에서 희끗희끗 쳐다봐.
아, 나 꼬였어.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
야, 컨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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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컨디. 야, 이거 뭐야?
아이고, 미안해.
아.
이.
이.
누가, 야, 뭐 공룡 멸종하지 않았어?
이거 뭐 있지 않냐?
공룡 있네?
뭐라고?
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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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거 있었는데, 맞아.
공룡, 공룡 멸종하지 않았어?
이.
기묘, 기묘링. 야, 잠만. 아, 아, 옆에 누구야? 어, 돌 뭐야? 아, 씨.
음.
아, 뭐야, 뭐야. 아, 바위 뭐야.
아, 박돌. 진짜, 씨.
뭐야, 뭐야.
내가 갔다 올게, 친구들. 정찰기가 되어줄게. 아니, 아, 렉걸. 야, 둘, 둘, 둘 다 컨 사이에다가 컨 앞에. 아니, 진짜 돌. 아, 이거 뭐야?
아, 아, 뭐야.
<laughs> 진짜. 야, 같이 열자. 그냥 진짜, 진짜 셋이 같이 열자.
알았다. 삼, 삼 밀리미터?
야, 너 꼬물이 걸렸다.
맛있다.
아, 풀렸겠다.
풀렸어, 풀렸어.
어, 풀렸어.
다운.
어, 나이스. 삼 밀리미터?
나이스, 미친.
삼 밀리미터 안 보여.
아, 아, 아다리 봐. 와, 삼 밀리미터에 실각.
아, 아다리 봐. 나 공중에 있을 때 나오냐.
정면에 그 삼 컨디? 아,
어, 까비. 오, 나이스.
아, 한 명 더 있었어? 분명히 끝이.
어?
어.
야, 이거 실각에서 나오겠는데, 빅샷으로? 와, 역시.
아, 나 씨발 중 풀렸다.
큰 교과서.
아, 중 풀렸다.
음.
아, 피 사십사인데 왜 나 한 방에 죽어. 아, 아.
음, 맛있다.
시작하자마자. 응?
폭, 왼벽 폭.
머리, 머리. 아, 빡!
뭐야, 이거.
중컨디.
하나, 둘, 셋 하면 점프 뛰어. 하나, 둘, 셋.
누가, 누가 오리 키우니? 셋?
어, 정면 클.
왜 안 뛰어? 너 왜 안 뛰어?
실각.
뛰어봐.
한 번만 더 나와.
야, 너 왜 안 뛰어?
한 번만, 제발 한 번만 더 나와. 아, 씨발, 럽샷. 아.
<laughs> 와.
녹디, 녹디, 녹디.
아, 반샷!
녹비.
아, 와!
아이, 왜 이래.
아니, 야, 하나, 하나, 둘, 셋 하는데 왜 안, 안 뛰냐고, 너.
누가?
너 누구야?
주연이?
나?
<laughs> 너.
나 말하는 거였어?
야, 너 나랑 아이 컨택 했잖아.
아, 아, 미안해.
아, 아이씨.
<laughs> 나 그냥 구경하고 있었는데 셋 다 똑같아.
넌씨눈 에바지, 넌씨눈.
<laughs> 미안해.
아, 구경꾼 있는데?
아니, 에바, 에바지, 넌씨눈.
<laughs>
어, 잘 지내? 어, 아니네.
오, 박태식이 살아 돌아왔구나.
어, 너무 스택 보여서 살았다.
대시.
오, 박태식이.
와, 얘네 위폭 세 개 온다.
아!
헐, 헐, 헐.
아,
박태식이 정, 정면 뛰어. 박태식이 정면 뛰자. 일로 와봐.
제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따란.
클.
어, 정면 나왔다.
아우, 렉샤 씨발. 존나 존나
어, 씨발.
짜잔.
빨 존나 빨라.
아, 저 뭐야, 쟤.
야, 쟤 불킹 개쩔어.
아니, 장루스탄 에바지. 이렇게 하다간 진다. 화이팅 하자. 다운타운 한번 부르고 시작하자. 하나, 둘, 셋.
넌 나의, 넌 나의 다운타운 베이비야.
이 정도면 노래 전도사 같지 않냐? 아니면 내가 그 노래 작곡한 사람이거나?
<laughs>
너무 좋아해 다운타운.
이걸, 이걸 하네.
난 이 노래가 있는지도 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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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인네 땅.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laughs>
어, 뭐 팔 없다. 어, 씨발 깜짝 놀라.
어, 얘 기억, 아니, 대각.
아니야, 대가 어. 아야, 대시격자 나이스.
어, 기억자 짤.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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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야, sacrifice 스펠링 까먹었어. 아, 이거다. 아닌데?
비트라이스, 비트라이스.
삼, 이,
세크리파
일.
일.
비트라이스.
봉. 아, 야, 위폭 온다.
맞나?
세프, 세프 피 삼 달았다.
아, 맞구나. 맞네 맞네. Sacrifice.
아니, 뭐 이렇게 생겼냐? 아, 깜짝 놀랐네.
비트라이스? 어디서 들어봤는데.
베아트리체 베아트리체. 야야, 나, 나 살아. 야, 지옥에 살아 돌아왔다. 지훈아, 지옥에서 뭐 어디 갔어?
지옥으로 갔다. 어? 아니.
어, 깜짝이야. 누 감자인 줄 알고 지금. <laughs>
야, 같이 가자. 같이 열자. 같이 열자. 가자, 가자, 가자.
어, 깜짝 놀랐네. 깜빡해서.
하나, 둘, 셋.
정면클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정면클, 정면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기억자 하나 더 나왔다.
뭐야?
대각, 대각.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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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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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뭐야, 뭐야.
야, 저거 뭐야, 렉.
뭔 일이야?
야, 방금 존나 침착하지 않았나 지훈아? 방금 그치?
인정, 인정, 인정.
<laughs> 와, 지렸다.
와. 상민이었으면 벌써 권총 들고 그 총알 다 써가지고 죽었다.
아, 나, 나 건창이라는 줄 알았어.
칼 맞고.
야, 뭐야, 길로틴 재판이야?
아, 뭐야?
길로틴 재판?
아, 얘 뭐야?
아, 뭐야, 나 아니 너 왜 나 아니 너 뭐해?
아,
야, 왔다. 팔아 팔아 빨리 쏘다 쏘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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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하나 하나.
우와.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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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살려줘, 살려줘.
패스 아니야? 패스 아니야?
아니, 나, 아!
나이스 포.
아니, 뭐.
나 하나 잡았어.
아이씨.
아니 주연아,
나?
왜 너는 나랑 나랑
기억자, 기억자.
기억자.
오케이, 난 리을자. 어, 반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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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샷.
무조건 기억자. 팔사실에 팔사실에 먹어. 아니 왜 너는 나랑 같이 쇼스에서 놀고 있으면 누가 돌진해 오냐?
오.
아, 나 존나 어이가 없네.
응. 한 번만 더 해보자.
한 번 더 해보자고? 오케이 오케이.
응.
야 대기하고 있어 두 명. 우리 놀고 있을 테니까.
오케이, 그러면 내가 뒤에서 몰래 슬쩍 대기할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응.
난 설대 숨어 있어야지.
아, 얘 나랑 동선 겹친단 말이야. 아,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 빨리 이렇게 하고 있어야 온단 말이야. 빨리 빨리. 비벼 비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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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이.
팔아. 아, 아 진짜 에바.
나듀.
아쇼다.
어, 진짠데? 진짠데? 진짠데?
야, 반샷. 아! 피반.
쪼딘, 쪼딘.
아이씨, 뭔
쇼딘 피반.
아니 머리 포. 아 둘이 좀 말 좀 해.
소리야?
입 좀 맞춰 제발.
뭔 소리야?
아니 둘이 입 좀 맞춰.
우에.
<laughs>
너 탄산 안 마시니?
잘 가.
아!
차.
아, 사실 안 먹어서 신경 쓰였어. 목 맥힐까 봐.
와, 개 청량해. 리얼 씨 청량리여서 방금. 존나 청량했어.
집.
야 지훈아 그거 딱 다시 한 다음에 스프라이트 한잔 하실.
성냥.
아니, 아니 터져볼래 스파클링하게 한번 해줘.
상큼하게 터져볼래.
오케이 오케이 해줘 해줘 빨리. 터져볼래?
상큼하게 터져볼래.
지어 터져볼래?
<laughs>
어, 잠만, 잠만, 잠만.
쏟아졌어.
쇼답 다운.
오, 누가 나왔냐?
하나 더 다운. 하나 더 다운.
내 제자.
하나 더 다운.
진짜?
내 수제자 다운. 어, 내,
오케이.
귀엽다.
내, 내 세 번째 제자 다운.
귀엽다.
내 세컨 다운. 기억자. 야, 서드 가만히 있어.
평평평, 평평평평.
야, 야, 서드 다운. 내 서드, 내, 내 세컨랑 서드 다운.
그게 뭐야?
니, 니.
왜? 내가 네 돌식이야?
너 내 부하 아니야? 아, 부하래. 너 내 제자 아니야?
응?
너 나한테, 너 나한테 키보드, 키보드 물림 받았잖아.
뭐야? <laughs> 키보드? 너의 손때 바른 키보드
어, 키보드 잡는 법.
와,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싫어.
쪼답 있다.
오케이, 좋아, 좋아. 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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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어, 어디다 깔 거야? 아, 옆구리라고?
다운타운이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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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무조건 패스, 무조건 패스, 무조건 패스, 무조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패스 다운.
어우, 나 손에 땀 났다.
아니, 아니, 지금 좀 자리 좀 이탈하지
어우, 깜짝아.
지훈아,
마봐.
아, 왜?
지훈아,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구나.
지훈이 역마살 꼈네.
야, 지훈아, 지옥에서 살아 돌아왔구나.
거기.
월남에서 돌아온 시큼한 박지윤, 이제야 돌아왔네.
어, 뒤에. 야, 야. 아,
야, 복수한다. 야, 서, 야, 서드 내가 복수해줄게.
응.
내 거 딱 찍어, 내 거 찍어, 내 거 찍어.
어, 응.
바로.
오, 걔 아니었어.
월남에서 돌아온, 아, 럽샷.
<laughs> 나 걔한테 들었어.
아, 나도, 나도 와버렸다.
야, 지훈 자리 바꿔.
<laughs>
나 컨디 좋아해. 어, 그래.
아, 지훈아 어디 갔어? 아니 씨발 이거 대, 대자, 대자뷰, 대자뷰인데?
바꿔, 바꿔. 양보한 거야, 양보. 아, 양보한 거라니까.
아니 대자뷰라니까? 세이브하면 내가 노래 한 곡 헌정해줄게, 헌정.
나이스.
그래.
오케이.
까발.
금강산 일만 이천 봉.
어?
아, 내가 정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야.
애국가 사절까지.
아니야, 금강산 해줘, 금강산.
어, 왜 금강산 가, 이 사람이 금강산 가게 생겼는데?
잡았다. 일, 이, 삼. 오케이.
또 뭐야, 우리 처음으로 이겼어?
우리 두 판 하지 않았어, 지금?
예.
세판 아니야? 아, 네가 안, 나- 안 들어온 거지.
야, 나 그거 불러줘.
금강산.
니가라니.
헉, 니야?
빨리.
뭐라 했는데?
나 그거 불러줘.
니야 바로?
비둘기 에이비씨.
니가.
<laughs> 아.